안녕하세요. 건축가 일상 토크쇼를 진행하는 장윤규입니다.
아, 네, 정현아입니다. 디아건축 사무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일단 쉬운 얘기부터 시작하죠. 뭐 난리가 났죠? 봉준호 감독이 오스카상을 네 개를 석권을 하면서 영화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또 건축과 영화는 굉장히 관계가 많이 있었고, 그렇죠.
비슷한 점이 많죠.
정현아 소장님도 굉장히 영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혹시 생각나는 영화가 있으세요?
사실 뭐 봉준호 감독 엄청 팬이었었고 지금도 여전히 팬이고 응원하고 있고요. 뭐 영화가 일단 세계에서 주목을 받아서 건축도 뭔가 분발해야 되겠다는 부담이 있는데 생각해봤어요. 내가 왜 봉준호 감독을 좋아하지? 근데 이제 물론 사회적 이슈에 관심을 가지면서도 그거를 이렇게 밸런스 있게 유머도 있으면서도 고발성도 있으면서도 이렇게 무서움과 웃음의 경계를 잘 넘나드는 것 같아서 봉 감독도 좋아하지만 코엔 형제라고 제가 대학교 때 엄청 좋아했던 감독이 있었어요. 그래서 영화 많이 봤는데 그 중에서 블러드 심플이라고 그들 초기작이거든요. 근데 엄청 디테일한 거를 하면서도 굉장히 이렇게 시간을 managing하는 어떤 시간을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긴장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약간 유머 코드도 있으면서도 굉장히 잔인한 이런 게 같이 있어서 건축이랑 연관해서 생각해 보면 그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굉장히 일상 사회에서 만나는 어떤 감성들하고 되게 좀 비슷한 것 같고 건축에서도 뭔가 이렇게 시공간을 이렇게 편집하는 어떤 비슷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코엔 브라더스 좋아했었어요. 지금도 계속 작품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새는 좀 뜸하네요. 네.
혹시 여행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이 있나?
여행? 여행 좋아하죠. 여행 좋아하고 늘 하고 싶고.
그러면 그 뭐 갔던 곳 중에서 본인이 좀 괜찮았다고 생각했던 그 여행에 대한 기억이 있어요?
여행지요?
뭐 어느 한 딱 특정 여행지를 꼽는다기보다 제가 좋아하는 여행지들을 이렇게 되게 인상 깊었던 여행지들을 떠올려 보면 약간 이렇게 섞이는 데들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그 이슬람하고 그 기독교 문화가 이렇게 겹쳐지는 경계에 있는 부분들에 있는 여행지들을 갔을 때 되게 좀 좋아했던 것 같고 되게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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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동서양 문화든 뭐 이슬람 문화든 약간 이렇게 오버랩되는 여행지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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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제가 논리적으로 명쾌한 걸 좋아하지만 또 단순해서 금방 싫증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복합적인 게 있으면서도 다양하면서도 그런 것 좀 좋아합니다.
음, 음, 음.
네.
혹시 코르도바 가봤어요?
어디?
코르도바.
코르도바 물론이죠.
코르도바 대성당이 난 그게 대표적인 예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두 문화가 딱 예, 겹쳐 있는 모습이 난 너무 감동적이더라고.
네네. 스페인 남부 좋아하고요. 네. 네. 네.
그 공간도 너무 좋고.
네, 저도 알함브라 코르도바 좋아했었고요.
예. 그러니까, 예, 예.
그 알함브라 그라나다죠. 그 알함브라에 갔다 와가지고 그 알함브라의 그런 말이, 그러니까 그라나다의 그런 속담이 있대요.
음, 음,
알함브라에 가보지 않았으면 이 세상을 산 게 아니다.
그렇지.
좋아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회에서는 여성 건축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다르지 않을까, 뭔가. 이게 여성이 설계를 하거나 하면 디자인을 하게 되면은 그 굉장히 다른 건축을 제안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왜냐하면 굉장히 남성보다는 섬세하지 않을까.
그 오해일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편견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디 뭐 가서 제일 받기 곤란하지만 또 항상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여성 건축가에 관련한 질문인데 제가 그 질문을 싫어합니다. 싫어하는 이유는 여러 건축가의 한 명의 목소리를 내고 싶은데 여성이라는 걸로 그 모든 디테일들이 함몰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라는 건축가는 장윤규라는 건축가하고 다른 어떤 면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여성하고는 전혀 관계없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걸 여성이라는 프레임으로 하는 순간 모든 논의가 되게 단순해지는 것 같아서 제가 그거에 조금 알러지가 있고요. 그러니까 아시아 나라에서 여자로 살아가는 어려움하고 똑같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여성 건축가의 논의라기보다는 그냥 이 나라 혹은 아시아의 여자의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오히려 역차별이라기보다 역호혜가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러다 보면 아, 여자 한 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를 픽하시는 경우도 가끔 있었고 그러면은 이제 의외로 제가 가지 않아야 되는 자리에 가서 발언하게 되고 그래서 조금 그런 거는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건축주들도 여자니까 좀 더 뭐 주방이나 뭐 이렇게 좀 섬세하게 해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저보다 옆에 있었던 제 남자친구들이 훨씬 더 섬세한 걸 많이 봐왔는데 제가 살림을 하지는 않으면서도 주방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 같다라는 오해를 받으며 편견을 받으며 이제 해왔던 것 같아서 그냥 뭐 장점도 있었고 물론 뭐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거에 그렇게 의식하면서 작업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여성 건축가에 대한 질문이 많은 게 이제 제가 이제 학교에서 가르치지만 그 전체 학생 수의 과반을 넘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그 건축가에서 학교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그 여성들이 이제 관심이 많은 거죠.
예. 예.
아, 이렇게 롤모델을 삼아야 되잖아요. 자기 나름대로는.
아, 근데 그러니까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여성 건축가로서 건축하는데 어떤 이 일에 어려움이 있냐, 뭐 어떤 특별함이 있냐, 이거가 논의가 되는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뭐가 그러니까 각 건축가 개개인의 어떤 차별과 고유함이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오히려 건축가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워킹 우먼에 대한 얘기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출산과 육아를 통해서 커리어 단절이 일어나는 거를 극복하는 논의가 필요한 것 같고.
봉준호 감독 그 기생충을 보면은 이제 배경이 주택이잖아요.
네.
주택이고 그 재밌는 거는 이제 그 상부에 있는 주택 공간하고 하부에 있는 지하 공간이 굉장히 그 서로 서로 숨어 있는 관계 일종의 뭐 그런 거를 설정한 것 같은데, 독수리 학교도 <laughs> 보면은 이게 그 지상에 있는 교실 공간하고 그 지하에 있는 그 공유 공간이죠.
네. <laughs> 그렇게 연결을 하시다니. 네. 아, 탁월하십니다.
공유 공간들이 이렇게 교묘하게 잘 편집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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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게 대안학교잖아요. 그래서
네네.
지금 사실 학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그 학생들이 이제 어떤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생활을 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가 사실은 너무 중요한 문제인데, 그 면에서는 독수리 학교가 좀 그 흥미로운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아, 그런가요? <laughs> 노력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학교라는 공간은 어쩔 수 없이 교육 프로그램이나 이제 학습을 하는 방식하고 연관돼서 공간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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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대안학교라는 거는 새로운 교과 방식을 택하는데 그럼 대안학교의 건축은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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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독수리 학교는 특별하게 가족이 함께하는 학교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만 교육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가정에서도 교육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학교에 많이 오세요. 일주일에 뭐 한 사흘 정도는 엄마 아빠분이 다 오셔서 같이 모임을 하고 같이 커리큘럼에 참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모임 공간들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교실 공간보다 오히려 학부모님들이 모임하는 공간, 그리고 학부모님하고 학생들하고 선생님들이 같이 모여서 회의하는 미팅하고 예배하고 뭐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중요했던 게 하나가 있고요. 커리큘럼이 고정되지 않으시더라고요. 물론 한 2, 3년 정도 이렇게 생각은 하시지만 또 어떤 뭐 시행착오를 통해서 또 변화가 있으시기 때문에 교실이 처음에는 독수리 학교 10년 전, 10년 넘었나? 하여튼 전에 처음에 커리큘럼을 제가 만났을 때는 개별 학습과 모둠 학습 해가지고 교실의 사이즈가 큰 교실, 작은 교실, 그리고 걔네들이 이제 뭉쳐지고 흩어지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것보다 지금은 조금 더 정착이 돼서 교실을 나누는 방식들, 소교실이 대교실의 숫자보다 조금 줄고, 뭐 한 학급의 숫자를 만드는 게 조금 사이즈가 달라지고 해서, 그게 이제 대안학교의 공간에서 제가 할 때 교실 사이즈가 나중에 바뀔 수도 있는 걸 좀 고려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한 모듈의 교실 사이즈를 정하지만 중간에 벽, 창문 뚫을 때 중간에 벽 위치를 조금 흔들었어요. 그래서 하나의 대교실이 중교실과 소교실로 나누어질 수 있게. 그러면 그게 이제 나중에 창문이 중간에 벽만, 그러니까 칸 나눌 때 창문이 걸리면 안 되니까 여기 나눌 수도 있고 여기 나눌 수 있는 거를 조금은 감안해서 이게 뭐 교실 모듈이 조금 변화할 수 있게끔 했다든가.
그 복도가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으로 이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그 교실의 어떤 그 복도의 개념이 단순히 그냥 학생들이 이동하고 하는 그런 복도가 아니고, 복도 자체가 뭔가 그 일종의 다른 액티비티가 일어나는, 서로 서로 만나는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 굉장히 밝은 투명성을 가지고 있는 복도를 만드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개별적인 발코니 같은 것들이 튀어나와 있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복도를 사실은 완전 유리로 한 거에는 그러니까 그 마당이나 운동장이 별로 없는 컨디션이었기 때문에, 근데 거기가 우연치 않게 이렇게 회차로가 있었어요. 그래서 학교가 약간 이렇게 회차로를 품으면서 이렇게 될 수 있어서 거기가 이제 마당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이 될 수 있어서 그쪽으로 처음에는 교실을 면하게 했다가 아, 이거는 조금 더 공용적인 어떤 이벤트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복도를 그쪽으로 다 면하게 해서 복도에서 마당도 내려다보고 복도와 복도가 유리창으로 서로 이렇게 학생들끼리 눈도 마주칠 수 있게끔 하고 빛이 많아서 마당에 있으면서 그 유리를 통해서 교실의 그 컬러풀한 도어들도 좀 보이고 하고 싶었고요. 그런 걸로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발코니도 아이디어가 나온 건데 사실 이제 학교라는 공간에 대한 저의 어릴 때 기억을 좀 되살려 보면 저는 한 교실에 70명 있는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 집단 속에 제 개인 공간이 없는 거가 주는 약간의 두려움도 같이 있었어요. 같이 놀고 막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즐거움도 있었지만 내가 혼자 어디 숨을 수 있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가 같이 있었기 때문에 발코니를 만들면서 약간 이렇게 거기가 많아야 두세 사람 들어가거든요. 혼자 들어가기 적절한 스케일이고 그래서 혼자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열린 광장을 바라보는 약간 그런 코너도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공공건축가나 이제 마을 건축가의 어떤 부분들의 활동들이 어떤 방향으로 더 되면 좋을지 아니면은 뭐 또 다른 얘기가 있는지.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질문 하신 것 같아요. 내가 짓는 그냥 공공의 성격을 가진 예를 들면 학교라든가 뭐 그런 건물을 통해서 할 것이냐 아니면 마을 건축가나 공공 건축가나 지금 뭔가 시작되고 있는 제도의 변화의 한 일원으로서 그거를 할 것이냐 뭐 그 방법엔 또 열려 있겠죠. 그것이 그냥 단순한 개개인의 공공성을 조금 가진 프로젝트에서도 그것이 분명히 가능할 거라고 느껴지고요. 지금은 이제 제가 스스로 프로젝트, 사무실의 프로젝트의 대상을 조금 퍼블릭 프로젝트로 조금 옮겨가려는 생각을 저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마을 건축가나 공공 건축가의 어떤 제도 속에서 뭔가 의미 있는 결과까지 연결되기에는 아직 그 제도가 극복해야 될 문제점들이 좀 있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것이 만약에 끝까지 결과로서 만들어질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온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참여할 의향이 있고요. city architect나 뭐 공공건축가나 이런 자문이나 심사나 뭐 이런 기회들도 제 뭐 힘이 닿는 한에서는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도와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laughs>